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뭐든지 설명해주는 남자 김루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략적 팀 전투의 선임 디자이너 라이엇 몰트님이 하신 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십칠 일이네요. 십칠 일. 어제 올라온 글인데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재 공허 암살자는 보이드 어쌔신이 이제 공허 암살자겠죠. 정상적이다 하여 비패치나 hotfix를 하지 않을 것이다. 데이터를 체크해본 결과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기에 이 말은 이런 느낌이에요. 사드론의 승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니까 사드론 빌드에 대한 패치를 하지 않겠다. 사드론은 정상적인 빌드다 라는 느낌이죠. 대회에서 사드론만 쓰는데 승률이 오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그럼 패치를 해야 될까요? 하지 말아야 될까요? 그냥 어, 상대가 어떤 빌드를 가는지 어디에 있는지 뭐 그런 거 신경 쓸 필요 없이 그냥 사드론만 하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 정도 나와요. 근데 패치를 안 한대요. 도를 넘었죠. 도를 넘었어요. 그러면서 이런 말을 같이 했습니다. 높은 등급에서 카사딘의 승률은 상위 십 등에 들지도 않는다. 카사딘 isn't even top ten. 어... 이 말에 대해서 해외 한 테스터께서 디스코드가 있거든. 저희가 초청받아서 라이엇에 갔던 사람들이 모여서 얘기를 나누는 그 디스코드가 있습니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롤체를 지금 플레이할 수가 없다. 공허 암살자가 너무 역겹다. Brainless, 그러니까 뇌 없이 플레이한다. 우리나라 표현으로 바꾸면 이런 느낌이겠죠. 공허 암살자를 플레이하는 거는 이 전략적 팀 전투의 전략 요소를 전혀 배제한 일 경기부터 오 경기까지 사드론만 해갖고 승률이 오십 퍼센트 나오는 덱이 지금 있는데 전혀 패치할 생각이 없다. 지금 라이엇은 적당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사람들이 지금 어? 이 테스터도 되게 용기 내서 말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니들 패치 뇌 없이 하는 거 아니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저 말 자체가 사실은. 저 디스코드 방에 있는 사람이 사십 명이 안 돼요. 그 소수 인원이야. 게다가 라이엇의 핵심 인물들이 모여있는 방에다가 brainless라는 <laughs> 단어를 쓴 겁니다. 니들 진짜 패치 뇌 없이 한다는 걸 그냥 직설적으로 얘기한 겁니다. 이 얘기가 나오고 나서 한 얘기긴 해요. 이 얘기가 나오고 나서, 이 글이 올라오고 나서 저 말이 나온 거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승률의 문제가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온 거죠. 전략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전혀 신경 쓰지 않는 형태의 패치를 하는데 점수를 올리려는 노력을 하는 거가 재밌을 수가 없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더욱더 듭니다. 어쨌건 오늘 짧은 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